문어는 왜 저렇게 자르는 거예요?
귀여워서 자르는 거죠.
아, 기어서 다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어서 다니지 말라고 자르는 거예요?
네. 이것도 자르는데 이거는 키위라고 불러요.
저거는 뭐예요?
키위.
키위.
키위죠.
그럼 키위는 먹는 거예요? 아니에요?
맞아요. 키위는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네.
얼마나 맛있어요?
이만큼 맛있어요.
그럼 저거는 뭔가요?
김치.
네? 김치는 빨간 거 아니었어요?
김치는 빨간 거예요.
그럼 저거는 뭐예요? 지금 저 사람이 먹고 있는데.
아빠, 꽃게도 빨간색이에요.
<gasps> 꽃게도 빨간색이었어요?
네, 고래는 파란색.
고래는 파란색이고요.
네.
저거는 뭐예요?
저거는 아빠 이거는 뭐지? 이거는 치킨이에요.
<gasps> 치킨이에요?
네.